교회를 다니면서 갖게 되는 저 질문,
이 질문, 저 질문, 요 질문,
모든 질문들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는 우리는 대연동 클라쓰!
우리는 대현동
Let's go.
지난주 영상 예배에 대해서 함께 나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도저히 그 내용을 잘라, 네, 잘라낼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 줄일 수가 없었어요.
아, 그래서 일, 이 다시 삼 화까지, 그죠?
음, 네.
삼 편으로 이렇게 시작됐는데 여러 가지 피드백들이 많았죠, 목사님?
네, 많았습니다.
네.
나이 들어 보인다고. 아, 좀 덜 나이 들어 보이게.
저는 네, 조끼도 벗었습니다.
네, 조끼 벗으라고.
<laughs>
오프닝이 길다고 해서 조금 바꿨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점점. 신광교회 고등부 잘 보고 있습니까? 고등부 친구들 꼭 봐야 됩니다. 청년부 뭐 팬덤이 형성된다는 얘기를 좀 들었지만 근거 없는 것 같고요. <laughs> 아, 네. 주위 가까운 분들 염천을 잘 보고 계세요? <laughs>
이번 주 주제는 사순절, 특별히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순절, 사순절의 의미에 대해서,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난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우리는 교회력으로 재의 수요일이라고도 하고 또 참회의 수요일이라고 하는 그날로부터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일을 포함하면 사십육 일이고요. 주일을 여섯 번 제외하면 사십 일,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 동안의 기간을 교회는 사순절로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교회력에 있어서 참 교회가 지키는 중요한 절기들이 많이 있죠. 일단은 교회력의 시작은 대림절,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그 대림절의 시간부터 시작이 돼요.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이 하신 사역, 우리를 위하여서 하셨던 어떤 모든 생애 사역의 중요한 부분들이 있죠. 사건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한 해 동안의 시간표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될 텐데, 사순절은 부활절을 앞두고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가 참여하는 마음을 함께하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평소에도 생각하지만 특별히 이 절기엔 조금 더 깊이 생각을 하고 생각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가져오고 손발로 가져와서 우리의 삶으로 이 절기를 살아낸다면 건강한 절기를 나는
그렇죠. 네, 목사님 말을 정리하면 뭐 예수님의, 예수님을 더욱 깊이 생각하는 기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죠?
네, 이렇게 한 줄로 말하면 되는데
<laughs>
하나님이 나.
참 사랑하시네.
사십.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사십 년이라는 광야 기간을 보내기도 했고요.
네.
특별히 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사십 일 금식하셨던 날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사십 일.
예, 예수님을 아는 모든 제자들, 예수님을 쫓았던 사람들에게 사십 일 동안 자신의 부활하신 모습을 나타내 보이신 그때도 사십 일이네요.
그죠? 네.
아, 네. 그게 기억이 나요.
제자들에게 몸을 나타내 보이신 게, 그죠?
네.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셨다가 또 승천하시잖아요. 그죠?
네네.
그렇게 또 사십 일 또 의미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아, 성경에서는 다양한 사십 일의 어떤 의미가 참 많이 담겨 있고, 그래서 초대교회의 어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그 사십 일이라는 기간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그 고난에 함께 동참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살았네. 아이고. 네.
그죠? 사순절이라는 기간은 특별히 예수님의 고난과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기간인데, 이 기간 동안 어떤 것들을 주로 하죠? 했었죠, 우리.
재수요일, 왜 재수요일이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나는 죽어야 할 죄인입니다 할 때 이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한다라고 하는 어떤 표현들이 있는데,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받았습니다 하고, 예, 어떤 기념하는 의식들이 있었다고도 하고요.
죄를 뒤집어 쓰는 어떤 그런 회개의 행위 자체에서 창세기 삼 장에서 말하는 흙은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라고 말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참 인간이 어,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는 어떤 그런 시간이, 시간으로 참 사순절을 초대교회 믿음의 선조들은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죠? 특별히 금식이 있었고 회개가 있었고 또 구제하고 선행을 베푸는 일들까지도 확장해서 나갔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죠? 네. <laughs> 특별히 이 사순절이 이 제정된 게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아마 그게 처음으로 사순절이 시작되었고, 네.
아, 그런, 아, 그랬구나.
그 지금 시대에 우리 사순절을 보내게 될 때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것은 성경 읽기, <laughs> 그죠?
음, 아, 네.
또 뭐가 있죠?
성경 읽고 묵상하기, 뭐, 어, 금식도 있죠.
묵상하기, 또
네, 하루 금식, 금식이지 굶식 아닙니다.
금식, 그죠? 금, <laughs> 그죠?
네,
금식, 네, 금식, 금식하라고 하기도 하고,
네. 그런 테마로 여러 가지 하는 게 이제 뭐, 네, 미디어 절제, 미디어 금식, 뭐, 그런 것도 하고요.
그죠? 요즘 미디어도 제도 하고, 네, 여러 가지,
어, 먹는 거도 조금 그거 아껴서 계속 모아두었다가 사순절 기간 또 모아두었다가 이웃을 돕는 일에 사용하는 뭐 여러 가지 그런 이벤트 같은 것도 있죠.
음, 돕는 일도 하고, 어, 그죠, 그죠. 음, 그죠. 그런데 이런 어떤 금식이나 회개나 선행, 구제 같은 것들이 이렇게 나오게 된 근본적인 배경은 뭘까요, 목사님?
자기 생애라고 안 하고 공생애라고 하잖아요.
음.
어, 자기 인생을 사신 게 아니라 모두를 위해서 자기의 삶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럴 순 없지만 그와 닮아 있는 삶을 조금 이웃을 돌아보고 나 자신의 삶에 좀, 어, 묶여 있는 게 아니라 좀 이웃들을 향해 돌아보고 양보하고 그런 의미 아니, 아닐까 싶은데.
아, 그죠. 자신의 인생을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진짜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타인을 위해서 살아갔던 그 생에 특별히 타인 중에서도 우리 개개인 자신들을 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타인에게 조금 더 떼어내서 절제하는 어떤 그러한 정신이 이 사순절 기간에 담겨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 사순절이라는 기간 정말로 예수님께서 진짜 그렇게 사셨던 그 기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러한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 삶에 동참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근원적인 정신에서 출발한 게 사순절인데, 그죠?
Let's go.
저희는 때때로 이 사순절이라는 기간을 금식이나 어떤 회개나 어떤 구제나 선행 이러한 행위들, 행위에 오히려 집착하고 있을 때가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원래 방향은 하나님이었는데, 어, 그 방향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내 열심, 나에게로 초점이 다시 음.
그죠.
맞춰지면 그 원래의 의미에서 벗어나게 되겠죠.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에 집중하다 보니까 정말로 진짜 그것을 처음 시작했을 때의 그 마음과 정신을 잃어버리고 뭐 하는 거에만 집중하고 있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 되게 되더라고요.
네. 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함에 집중하고, 그죠? 무엇을 해야 함에 집중하고 그것을 안 하면 오히려 우리의 믿음 없음으로써 우리의 삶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어떻게 그걸 극복할 수 있을까요?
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멈춰져 있는 건 또, 예, 건강한 신앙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봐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속으로 계속 좋아하기만 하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상대방 모르죠. 마피아 게임도 아니고. <laughs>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지금 사순절이라는 기간 안에서 뭔가 어떠한 일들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죠? 무엇을 함, 함으로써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는지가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참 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동글, 동글, 동, 동그라미 <laughs> 밑줄.
<laughs> 참 특별히 기억하고자 노력하는 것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펼쳐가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사고방식들, 그리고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의 패턴들이 세상에서 진행하는 일의 방식과 패턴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패턴들, 이 시, 이 시대에서 사고하고 생각하는 것들을 전복하고 뒤집어 엎는 듯한 사고들, 그러한 사고들이 우리에게 막 물밀듯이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다가오는데 그 삶이 참 때때로는 나에게 부딪혀오고 내가 아, 그 삶을 못 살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만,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내 삶을 전복할 것 같은 그러한 삶일지라도 한번 살아내 보겠다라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삶에 동참해 보겠다라고 하는 그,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 삶.
그 의를 구하는, 네.
아, 너무 또 전도사와 목사 같은 이야기를 했네요.
아, 아, 땅 끝까지!
그죠? 아.
음, 이거.
영원히 찬양 드리세.
그런 의미 안에서 우리가 사순절 보내면 좋지 않겠나. 네.
네.
혹여나 그렇지 못하더라도, 그죠?
네.
그런 삶을 못 살더라도 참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도 몸부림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잘 안 되니까
그죠? 그죠? 그럼에도 함께 살아내보는
불구하고 함께 살아내보는 대현동 클라쓰 구독자 바랍니다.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